늦가을의 공기는 언제나 조금 쓸쓸합니다. 햇살은 부드럽지만 그 안에는 이미 겨울의 냄새가 섞여 있죠. 잎을 다 떨군 나무들 사이를 걷다 보면 문득 떠오르는 작품이 있습니다. 벚꽃 동산. 이상하죠. 벚꽃은 봄의 상징인데 왜 이 이야기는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걸까요? 아마도 이 작품이 그리는 것은 꽃이 피는 순간이 아니라 꽃이 지는 마음이기 때문일 겁니다. 체호프의 벚꽃 동산은 한 귀족 가문의 마지막 봄을 그리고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서는 이미 늦가을의 것과 닮아 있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져가지만 그 사라짐을 끝내 붙잡고 싶은 마음. 그 애틋함이야말로 이 계절이 가진 가장 깊은 감정이니까요. 오늘 우리는 한때 찬란했던 동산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잃어버림 속에서 피어나는 묘한 아름다움 속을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늦가을의 정원에 잊혀진 봄이 찾아옵니다. 하늘은 낮게 깔리고 바람은 차갑지만 그 바람 사이로 어딘가 아직도 꽃의 잔향이 남아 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전의 웃음이 아직 공기 속을 떠도는 듯 그 향기 속으로 한 여인이 돌아옵니다. 오랜 세월을 돌고 돌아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사람. 그녀의 이름은 라네프스카야. 기차의 차창 밖으로 낙엽이 흩날리고 서늘한 햇살이 희미하게 얼굴을 비춥니다. 라네프스카야는 손끝으로 차창에 맺힌 김을 닦으며 멀리서 흐릿하게 보이는 옛 저택의 윤곽을 바라봅니다. 그 눈빛엔 두려움과 설렘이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그녀는 한때 러시아의 귀족 사회에서 가장 찬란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저택의 벚꽃이 만개할 무렵이면 수많은 손님들이 모여들었고 밤새 웃음과 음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린 아들이 강물에 빠져 세상을 떠난 뒤 그녀의 마음은 서서히 무너져 내렸죠. 남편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슬픔을 견디지 못한 그녀는 모든 것을 뒤로한 채 파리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한 남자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마저도 배신으로 끝났습니다. 남자는 그녀의 돈을 탕진하고 떠났고 남은 것은 빚과 공허뿐이었습니다. 파리의 화려한 불빛 아래서 그녀는 웃고 춤췄지만 마음속에는 늘 하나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저 멀리 러시아에 남겨둔 그녀의 집 그리고 벚꽃 동산.
그녀는 결국 모든 것을 잃은 뒤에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버린 것은 잃어서는 안 될 시간의 조각이었다는 것을. 그리하여 그녀는 다시 돌아옵니다. 마치 바람이 제자리로 돌아오듯, 마치 낙엽이 결국 땅으로 떨어지듯. 지금 그녀가 향하는 곳은 과거의 상처이자 마지막 안식처, 그녀의 벚꽃 동산입니다. 그녀의 곁엔 딸 아냐가 서 있습니다. 소녀의 볼은 바람에 상기되어 있고 입김이 하얗게 피어오릅니다.
엄마, 저기예요. 저기가 우리 집이에요.
그 말에 라네프스카야는 고개를 듭니다. 언덕 너머 안개 속으로 저택의 지붕이 어렴풋이 드러납니다. 기억보다 작아졌고 회색빛 하늘 아래선 더욱 초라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여전히 그녀에게 봄의 냄새를 떠올리게 합니다.
정말 아직도 그대로구나.
그녀의 속삭임에 바람이 나뭇가지를 스칩니다. 낙엽 하나가 그녀의 코트 위에 내려앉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손끝으로 쓸어내리며 잠시 웃습니다. 그 웃음에는 눈물이 섞여 있습니다. 저택의 문이 열리자 먼지와 찬 공기가 뒤섞여 흘러나옵니다. 오래된 목재 냄새, 바랜 벽지, 꺼지지 않은 기억의 향기. 그녀는 문턱에서 잠시 멈춥니다.
이 냄새 여전하네요.
곁에 있던 하녀 두냐샤가 조심스레 짐을 옮깁니다.
부인, 예전보다 집이 훨씬 낡았어요.
라네프스카야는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니, 두냐샤. 이 집은 늙은 게 아니야. 그냥 기다린 거야.
그녀의 시선이 창문 너머로 흘러갑니다. 그곳엔 끝없이 이어진 벚꽃 동산. 지금은 앙상한 가지들 뿐이지만 그녀의 눈에는 하얗게 만발하던 그날의 꽃들이 선명합니다. 꽃잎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아버지의 웃음과 언니의 목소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떨립니다. 그때 늙은 집사 피르스가 다가옵니다.
부인, 벚꽃은 내년에도 다시 필 겁니다.
라네프스카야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습니다.
그래요, 피르스. 벚꽃은 다시 피겠죠. 하지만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밤이 깊습니다. 벽시계의 똑딱 소리가 방 안을 채웁니다. 낮은 불빛 아래 찻잔의 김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라네프스카야는 창가에 앉아 있습니다.
그녀의 손끝에는 아직 파리의 향수가 남아있고 눈빛에는 지울 수 없는 그리움이 비칩니다.
저 나무들은 내가 어릴 때 심은 것들이야. 아버지와 함께 손에 흙을 묻히던 날이 아직도 생생해.
그녀의 말은 마치 먼 곳의 노래처럼 들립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로파힌이 들어옵니다. 그는 여전히 깔끔한 옷차림, 하지만 눈빛은 예전과 다릅니다. 그의 말투엔 계산과 확신이 섞여 있습니다.
부인, 저택이 곧 경매에 나올 겁니다. 하지만 제가 방법을 하나 생각했습니다.
라네프스카야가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방법이라니?
로파힌은 짧게 숨을 고르고 말합니다.
벚꽃 동산을 잘라내고 그 자리에 별장을 세우는 겁니다. 도시의 부자들이 여름마다 찾아올 겁니다. 그 돈으로 빚을 갚을 수 있죠.
방 안의 공기가 멈춥니다. 로파힌의 말은 현실이었지만 그녀에겐 잔혹한 현실이었습니다.
별장이라니.
그녀가 조용히 말합니다.
당신은 저 나무들이 얼마나 많은 세월을 견뎌왔는지 몰라요.
그녀는 창밖을 바라봅니다. 한 줄기 햇살이 가지 사이로 스며들고 그 빛 속에 먼지와 추억이 함께 흩날립니다. 로파힌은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부인, 저도 어릴 땐 저 동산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상은 변했어요. 추억으론 세금을 낼 수 없습니다.
라네프스카야는 씁쓸하게 웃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상인의 아들이군요.
그 말에 로파힌의 얼굴이 잠시 어두워집니다. 그는 문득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허드렛일을 하며 벚꽃 아래에서 자신에게 속삭였던 말.
언젠가 이 집을 내가 사겠어.
그 꿈이 현실이 되었지만 이상하게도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부인, 전 단지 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실이라.
그녀가 천천히 대답합니다.
아름다움은 언제나 사치였죠. 하지만 인간은 그 사치를 잃을 때 비로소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녀의 말이 방 안의 공기를 흔듭니다. 멀리서 낙엽이 흩날리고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바람이 마치 한숨처럼 울립니다. 로파힌은 천천히 고개를 숙입니다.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부인.
그래도 마음만은 잠시 멈출 수 있잖아요.
그녀의 미소는 슬프고 따뜻합니다.
며칠 뒤 저택은 파티로 가득합니다. 샹들리에가 흔들리고 피아노 선율이 흘러나옵니다. 라네프스카야는 친구들과 웃으며 춤을 춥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엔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촛불이 흔들리고 그림자가 벽에 일렁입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고 로파힌이 들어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하고 손에는 경매 서류가 들려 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합니다.
저택은 이제 제 것입니다.
순간 잔이 떨어집니다. 유리 파편이 반짝이며 바닥에 흩어지고 그 소리와 함께 방 안의 공기가 멈춥니다. 라네프스카야의 눈이 천천히 흔들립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허공을 바라봅니다. 피르스의 입술이 떨립니다.
이럴 수가.
모두가 조용히 숨을 삼킵니다. 체호프가 말한 침묵의 비극. 그것은 눈물보다 깊은 소리 없는 절규였습니다. 며칠 뒤 저택은 비워지고 짐이 실립니다. 라네프스카야는 마지막으로 문 앞에 섭니다. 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머리카락이 날립니다. 그녀는 조용히 뒤돌아봅니다. 벚꽃 동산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뿌리엔 이미 도끼 자국이 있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안녕, 나의 봄이여.
그녀가 떠난 뒤 집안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잊혀진 방 구석 늙은 집사 피르스가 홀로 앉아 있습니다. 그는 바닥에 기대어 속삭입니다.
이제 정말 아무도 없구나.
그의 마지막 숨결 사이로 멀리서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가 울립니다. 황. 그건 한 시대의 끝, 그리고 새로운 세상의 시작을 알리는 소리였습니다. 벚꽃은 매년 다시 피어나지만 그 벚꽃 아래를 걷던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봄은 다시 오지만 그 봄날의 빛은 돌아오지 않죠. 그럼에도 우리는 매년 꽃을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 인간의 슬픔과 희망이 함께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벚꽃 동산은 사라졌지만 그 향기는 여전히 우리의 마음 어딘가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잃은 것들 속에도 여전히 봄은 피어나고 있으니까요.
벚꽃 동산이 사라진 뒤 라네프스카야는 다시 파리로 떠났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사랑에 아파하고 여전히 자신의 과거 속을 헤매며 살아갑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오래된 악보처럼 끝나지 않는 후회와 그리움의 멜로디로 이어집니다. 그녀가 떠난 저택엔 이제 아무도 남지 않았죠. 단지 오래된 가구 몇 개와 겨울을 앞둔 텅 빈 정원만이 남았습니다. 바람은 창문 사이로 스며들고 한때 웃음이 울려 퍼지던 복도에는 먼지만이 쌓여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묵묵히 모든 것을 지켜보던 늙은 하인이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이 집은 조용하군요. 마치 모든 게 끝난 것처럼.
그 말은 어쩌면 체호프가 그 시대의 러시아 사회에게 건넨 한숨이었을 겁니다. 귀족 사회는 몰락했고 새로운 부르주아와 젊은 세대가 세상을 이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삶의 중심은 기억에서 이익으로 옮겨가고 예전의 품격은 효율과 실용 앞에서 서서히 퇴색해갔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누군가는 여전히 잃어버린 봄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벚꽃의 향기처럼 완전히 사라지지 못한 아름다움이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 어딘가에 남아 있었던 것이죠. 체호프의 위대함은 그가 그 몰락을 단순한 비극으로만 그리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는 상실을 통해 인간이 어떻게 변화를 받아들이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에게 변화란 눈부신 진보도 무자비한 혁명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시간이 사람을 통과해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죠. 누구도 거스를 수 없지만 누구나 그 안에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버텨야 하는 것. 벚꽃 동산이 잘려나간다는 건 단지 한 귀족 가문의 몰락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감성, 한 인간의 정서, 그리고 한 마음의 풍경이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들어서는 별장지는 자본과 실용, 새로운 가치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속에는 여전히 인간의 외로움이 남아 있습니다. 편리함 속에서도 풍요로움 속에서도 사람은 여전히 잃어버린 무언가를 그리워합니다. 체호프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대는 언젠가 늙는다. 그리고 모든 인간은 언젠가 자신의 벚꽃 동산을 떠나야 한다. 그 말은 어쩌면 우리 시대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기술이 세상을 바꾸고 삶의 속도가 점점 빨라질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호프는 그 상실 속에서도 희망을 남깁니다. 벚꽃이 매년 다시 피어나듯 인간 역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할 힘을 지녔다고. 벚꽃 동산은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 핀 잡초들 사이로도 언젠가 또 다른 꽃이 피어나겠죠. 그것이 체호프가 믿은 인간의 회복력, 그리고 세월을 이겨내는 마음의 봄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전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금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잃고 있습니다. 익숙했던 일상, 젊은 날의 꿈, 혹은 예전엔 너무 당연했던 관계들. 하지만 그 상실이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상실이 우리를 다음 계절로 이끄는 힘이 되죠. 벚꽃 동산을 떠나는 라네프스카야처럼 우리도 언젠가 마음속 벚꽃을 베어내야 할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건 냉혹한 현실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자신을 만나기 위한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단순한 몰락의 이야기가 아니라 변화의 계절을 통과하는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봄의 끝과 겨울의 시작을 동시에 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가장 인간적인 감정인 그리움이 피어오르죠. 라네프스카야가 마지막으로 돌아보던 벚꽃처럼 우리 마음에도 여전히 지워지지 않는 한 장면이 있을 겁니다. 그 장면이 슬프더라도 그건 우리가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체호프의 문장은 그저 말없이 속삭입니다. 지나간 계절을 너무 붙잡지 말아요. 그 벚꽃은 언젠가 다른 봄에 다른 누군가의 마음속에서 다시 필 테니까요. 이제 화면에는 천천히 저녁의 노을빛이 번집니다. 공기가 조금 차갑게 식어가고 마지막 낙엽 한 장이 바람에 실려 날아갑니다. 그 낙엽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 합니다. 모든 이별은 결국 또 다른 시작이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속에 오래된 정원을 조용히 흔들어 주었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고전을 읽는 시간 꿈꾸는 명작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